어, 제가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 오실 동안에 어, 이 옛날 생각을 하면서 여기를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어, 근데 이 옛날에 이 이제 서대문 어, 형무소, 뭐 이제 서울구치소 여러 가지 이름이 있었지만은 이 건물 자체는 일제 통감부 시절인 천구백팔 년에 어, 일제가 어, 우리 한민족의 독립운동, 저항운동, 의, 의병운동, 뭐 계몽운동, 모든 자주 독립운동을 억누르기 위해서 그런 지은 감옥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그 역사가 아주 소상하게 지금 현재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서대문 어, 이 구치소는 지금 의왕으로 옮겼습니다만은, 어, 그런데 어디 그뿐입니까? 이 해방 이후에 이승만 정권, 박정희 정권, 전두환 정권, 이 정권들이 이 일제의 정말 더러운 이런 말하자면 한국 민족을 말살하려던 그러한 아주 더러운 이 장소를 우리 한민족의 자주독립운동, 민주주의운동, 민중운동을 탄압하는데 그런데 활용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곳에서 어, 이 조봉암 선생, 그 다음에 어, 이 민족일보 조영수 사장, 또 어, 가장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듯이 어, 이 인혁당 사건, 어, 민청학련 사건으로 해서 돌아가신 어, 여덟 분 사건. 그 이외에도 어, 이곳에서는 많은 어, 노동운동, 민중운동, 이 운동을 하던 사람들을 여기에서 잡아가두고 그리고 고문을 하던 그런 장소입니다. 어, 저도 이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국가보안법 반공법으로 일 년, 아, 칠십구 년에 긴급조치 구호로 일 년을 어, 산 적이 있습니다만은, 아, 이 한 이 년간 그냥 산, 감옥 산다는 거는 그 당시로는 사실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그 감옥을 살면서, 어, 이 고문받고, 그리고, 어, 이, 뭐, 이 강제로 그냥, 어, 이 탄압받고, 이러한 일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 일, 이 년이 별거 아닐 정도로 오랫동안, 어, 감옥 생활을 하고 강제노동을 한 그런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아마 언소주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 어, 감옥에, 어, 여러분, 어, 간 걸 저는 듣고 있는데, 몇 분 가셨죠? 아, 아, 이십사 명이, 예, 감옥에 갔다네요. 아, 저도 이 양재일 대표라든가, 아, 또 이태봉 선생, 아, 몇 분을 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그분들이, 아, 이 서울구치소, 아, 이 서대문 형무소로 안 온 거는 그야말로 천만 다행입니다. 아, 다 의왕으로 가셨죠. 아, 이건 구경을 못 하셨을 겁니다. 아, 여기는 말하자면 밥 먹는 거, 그 다음에 물 마시는 거, 심지어 이런 것까지 뭔가 무슨 뭐 이 교제하고 로비하고 하지 않으면 물 마시는 것도 충분히 뭐 목말라 죽고 뭐 굶어 죽고, 겨울에는 이 얼음이 얼 정도로, 새벽에 얼음이 얼 정도로 추워서 얼어 죽고, 이런 정도로 아주 감옥 생활 자체가 비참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곳 방방에는, 거의 방방에는, 아, 유전무죄, 무전유죄, 여러분들 다 아시죠? 에, 그것이 방마다 이렇게, 아, 이 칼로 적어놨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아, 우리 한국의 일제시대 그 잔재를 받아서 한국의 교도 행정은 몇 가지 조진다는 게 있죠. 첫째, 경찰은 잡아조진다. 그 다음에 검찰은 감옥에 구치소에 있으면은 계속 조사한다고 불러조진다. 그리고 판사는 재판을 계속 밀어서 밀어조진다. 그리고 변호사는 뭡니까? 먹어조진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전 유죄, 유전무죄. 그러한 전통이 저는 아직도 가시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뭐 우리가 어, 그래도 상당한 정도로 민주화운동이 에, 이 그동안에 이런 어떤 어, 성과로 많은 부분이 개선됐다고 하지만은 어, 특히 이 한국의 언론, 언론에서 보면 이것이 지금 현재 거의 변한 것이 거의 없습니다. 아, 옛날에는 박정희나 전두환 시대는 강압에 의해서 혹은 뭐 고문하고 잡아서 그냥 폭력 테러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해서 할 수 없이 굴복을 했다고 생각되지만 요즘은 누가 그런 정도로 탄압은 하지는 않습니다. 기껏해야 해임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선동아 중앙은 모든 사람들, 우리 국민 모든 사람들에게 전부 빨간 안경을 쓰고 사물을 보라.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빨갛게 보이도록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사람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좀 더, 어, 그러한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이걸 갖다가 정말 한번 조져야 되겠다고 하면은 아마 여러분도 머지않아서 빨간 색깔을 입힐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어, 이 우리 사회 현상, 이러한 언론 현상, 이 현상에 대해서는 우리 한국 사회가 인문사회과학적으로 왜 이렇게 됐는가, 이걸 제대로 한번 규명을 해야 되고, 그러한 것을 고치는, 바로 잡는 이러한 법과 시스템, 이 시스템을 수립하기 위해서 언소주를 비롯해서 많은 시민들이, 많은 사회운동들이, 많은 민주화운동들이, 많은 통일운동들이 연대해서 이 어떤 위선, 언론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서 법과 시스템부터 바꾸는 그러한 작업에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도 오늘, 어, 올레길 이렇게, 어, 많은 분을 오시지 않았지만은 아까 말씀했듯이, 아, 이러한 어떤 이 사회가 그러한 사회가 될 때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 후손들에게 더욱 밝고 명랑하고 자기의 삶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를 우리 후손들에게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올레도 정말 보무당당하게 기세 좋게 그렇게 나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체험과 역사를 싣고 사자후를 토해주신 동아투위 그리고 언론소비자 주권 국민 캠페인의 성유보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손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이곳은 간단한 그냥 감옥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의 장소입니다. 자, 잠시 이 자리에서 숙연한 마음으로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묵념, 묵념 바로. 네, 특히 이 사진 아, 들고 있는 사진 잘 아시죠? 요즘은 너무도 유명해진 사진인데 오래된 사진이지만은 다시 여러 가지 사건과 역사가 겹치면서 아직도 우리 곳곳에 숨어있는 그 유신의 잔재가 다시 불러일으킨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 뭔지 아시는 분 한번 소리 질러보십시오. 뭐, 예, 이 사진이 무엇입니까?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기 인혁당 사건이네요.
예, 그 유명한 인혁당, 요즘은 야, 예, 어, 당 이름을 개칭했다고 하죠. 민혁당으로. 예, 그 인혁당 정말 재판한 지, 어, 채 하루가 못 됐죠, 선생님? 예.
예, 열여덟 시간, 아, 아, 열여덟 시간 만에 정말 사법살인이라는, 어, 그런 끔찍한 테러에 의해서 숨지신, 어, 분들입니다. 예, 이 자리에 오니까 다시 한번 이게, 어, 생각나서, 저 이분들이 생각나서 가슴이 저립니다. 자,
지나가는 민주시민 여러분, 유신 쿠데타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출발해가지고
역사는 과거로 갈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재 과거의 망령이 되살아나서 역사를 뒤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론소비자 주권 캠페인을 비롯한 시민단체, 언론인들이 모여서 민주올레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도
많이 동참해 주십시오. 역사는 과거로 가면 안 됩니다. 유신 독재 막아내고 민주를 지키고 공정방송 살려내야 합니다.
올 때 보니까
예, 한 번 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숨을 가다듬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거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독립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어, 유신 독재 막, 막아내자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아내자! 막아내자!
유신 독재!
막아내자!
유신 독재!
막아내자!
정수장학회!
반환하라!
정수장학회!
반환하라!
정수장학회!
반환하라!
정수장학회!
환수하라!
교육방송도 많이 신경 써주십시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역사의, 역사를 뒤로 돌릴 수는 없는데 유신 독재 망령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공정방송은 죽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다른 소리 하다가 퇴직된 언론인들 굉장히 많고요. 텔레비에는 찌라시 언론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잠깐만요. 이수호, 이수호 힘내라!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이수호
나, 나오신다, 나오신다.
이수호 화이팅! 이수호 힘내라! 시작으로 이수호 하면 여러분 힘내라 해주세요. 이수호!
힘내라!
이수호!
힘내라!
이수호!
힘내라! 어, 어.
와. 자, 자, 앞에 동학투이 선생님 계세요.
연호 안 하면 뭐라고 불러요?
교육감님, 교육감 후보님, 교육감 후보님.
아니, 잠깐만요. 이수호를 연말하면 안 된다는 건 뭐라고 불러요?
네. 제가 같이 해야 되는데.
아, 저기 빨리 카메라.
네, 찍었어, 찍었어.
네, 희망교육 수호천사 이수호 네, 후보님, 지금 선관위에서요, 연호하면 안 된다고 그러거든요.
어.
되게 웃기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도 안 네, 그러면 이수호라고 연호를 안 하고요.
수호천사 그냥 뭐, 뭘 수호한다.
수호천사, 수호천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하여간 뭐 고맙고요. 네. 어, 우리 저, 이 정말 언론을 위해서, 올바른 언론을 위해서 투쟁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뜻을 잘 이어받고, 그게 이제 교육과 다 연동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가르치는 교육, 그런 교육, 정말 살아있는 교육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교육청으로 가서 네. 확실하게 우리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고요. 앞으로 함께 해주시고, 어, 저를 반드시 교육청 멀지 않습니다. 그쪽으로 보내주셔서 우리 교육 바로 잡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희망교육! 희망교육! 우왕천사! 자, 건너갑시다, 이제. 희망교육! 아, 신호가 떨어졌네. 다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월요일 같은 성화를 입어서 이름을 외치지 않고 수호천사 힘내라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호천사 힘내라! 수호천사
힘내라!
수호천사 힘내라!
수호천사 힘내라!
수호천사 힘내라!
수호천사 힘내라!
네.